안녕하세요. 저는 돼지 카라멜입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냄새가 상당히 납니다. 돼지 비린내가 너무 나가지고 코를 잠깐 막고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냐? 진짜 웃기게 생겼다. 코죽으로 나오네. 지금 돼지 고환을 하나를 녹이고 있는데요. 원래 돼지가 고환이 큰 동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top 4 중에 한 마리. 예, 대충 알아들으세요. 그러고 이걸 녹여가지고 풍선에다가 고환을 쏙 넣을 겁니다. 이제 야, 너 다른 사람 같 만들기처럼 만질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그걸 만지게 유도를 하고 남자 선배님들이나 남자 친구들 앞에서 고환을 밝히는 그런 여자로 프레임을 씌워서 몰아가는 그런 시간. 풍선에다가 고환을 넣어줍니다. 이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풍선에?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오, 들어갔다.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나랑 똑같으네. 코에서 휴지가 나오니? 쪽쪽. 나도 코에서 휴지가 나와. 아, 더러워! 그림을 먼저 그려줍니다. 멋있는 남자 느낌으로 그려야 되나? 지원이 너 속았지? 이러면서 머리카락을 붙여줍니다. 씩 good.
이게 나, 이게 나.
어떤 거?
이거랑.
둘 다 못생겼어. 셋 다 못생겼어. 진짜 다 못생겼어.
아니, 이건 괜찮잖아, 그래도.
그거는 네 얼굴이 아니잖아. 나 아까 문방구에서 뽑기 했거든? 귀엽지?
어, 뭐야? 만들기야?
500원 주고 뽑았어.
우와.
만져볼래?
오, 오랜만이다, 이거.
귀엽지?
오랜만이다. 아, 귀여워. 이거 봐, 머리카락.
느낌이 어때?
슬라임 같은 건가? 너무 부드럽다. 예전에 나 이런 거 하루 종일 가지고 놀았는데.
진짜?
밀가루 안에 있는 거 맨날 가지고 놀다가 여기 밀가루 다 묻을 정도로 가지고 놀았잖아. 이거 잘하면 머리카락 떼지겠다.
원래 그 500원짜리 싸구려라서 그래.
빵, 빵, 빵.
네 얼굴이랑 닮았다, 못생긴 게.
귀여운데?
지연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뭐야?
만들기요.
뭐?
만들기.
만드기? 완드기?
예전에 그 어릴 때 가지고 놀던 거.
너 왜 이렇게 안 어울리게 이런 거 만지는 거야?
네. 아, 선배님.
아, 이 여자 좀 만져줘. <laughs> 머리, 야, 머리.
어, 뭐야? 아, 선배님, 그거.
야, 탈모 지금! 너 나 놀리는 거야, 지금? 어? 머리가, 뭐야, 통통볼이야?
느낌이 좋죠?
느낌 좋네.
그쵸?
이런 거 나는 잘 모르겠는데, 심리적으로 분석을 사전에. 뭔가 계속 만지고 싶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못 만지겠고.
그러니까 어디 보드라운 거 만질 건 없고.
에이씨, 그냥 만들기나 만지자.
그러니까 애정결핍 같은 느낌이지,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
예전에 밀가루 그거 있는 거 터져가지고 맨날 밀가루 먹고 이런 경험 없으세요, 선배님?
어.
아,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아니 나는 어릴 때 가난해가지고 이런 거 못했거든. 문방구에서. 나는 100원짜리 이거 진짜 홈런 치면은 20발 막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럼 딱 바로 일기 썼거든. 내 인생 최고의 형제다.
진짜죠?
야! 내가 뭐 인형 같아! <laughs> 나는 찰흙 만지고 이런 거 좋아했거든.
아, 찰흙으로도 만드는데 풍선 안에 넣어가지고.
아 이게 찰흙이야? 찰흙은 아니잖아.
슬라임 같은 거 같아. 슬라임.
뭐야? 슬라임이야?
밀가루 아니야?
야 이거 뭐 돌아가네.
잠깐만, 안에 왜 약간 조그마한 실선이 그어져 있는데?
야 잠깐만, 너 이거 야 가위 어디 있지?
봐, 핏줄 있잖아. 뭐야 저거? 뭐야? 뭐 핏줄 같은 게.
어.
아니, 선배님 뜯지 마세요.
아니 이게 이상하잖아. 이게 야 얼마나
화학 제품 같은 거 아니에요?
야, 어차피 또 사면 되지.
돼?
아니, 이게 뭐야?
아!
아이씨, 뭐야?
야!
아이씨, 이거 뭐야?
뭐예요?
야 이거 씨발 돼지불알이잖아. 야!
아이씨.
뭐야? 아! 뭐야 너?
돼지?
야, 지원아, 지금.
야, 야, 돼지불알이야 이거.
아닌데?
야, 돼지불알이잖아. 오빠 저거 정육점에서 일해가지고 알아. 야, 돼지불알을 만지면 어떡하냐.
아니에요. 돼지불알이 아니라.
아씨.
에? 그게 이런 게 아니.
야, 돼지 불알을.
아니에요. 이거 미진 언니가 그랬는데?
아니, 원래 만들기가 이걸로 만드는 건 아니잖아.
네, 당연하죠.
야, 얘 왜 이래? 얘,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너 그 채널명 바꿔. 돼지 공룡 불알.
아니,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면 돼지 불알 공룡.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너 좀 약간 원래 이런 거 갖고 노는 거야, 너?
아, 얘 더러. 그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누가 뽑은 거라고?
너 솔직히 그거 알고 만지고 있다가
아, 씨. 야, 토할 것 같아. 뭐야 이거? 급했어?
아니에요. 아니, 미진 언니!
아, 이거 왜 이러냐?
아니, 이거 미진 언니가 뽑았다 그랬어요.
아, 야, 좀
아니, 왜 네가 갖고 놀다가 왜
아니요, 아니, 진짜인데. 미진 언니!
야, 급하면 형한테 얘기를 해, 오빠한테.
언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걸 왜 가르쳐?
야, 야, 만질 게 없어서 돼지 불알을 만지면 어떡하냐.
아니에요, 진짜인데? 아니에요, 돼지, 아, 그런, 아닌데?
너 솔직히 알고 있었지?
아, 진짜.
아니에요, 이게 무슨 돼지, 그리고.
선민이 형 그래서 뜯는 거 보니까 너가 좀 불안해하더만.
아니, 그게 아니라 화학 제품 팡 터지는.
아니, 이거는 뽑을 수가 없어. 너 이거 너 직접 만든 거지, 솔직히.
아니에요, 그.
야, 돼지 불알을 넣어놓고 파는 사람 문방구가 어디 있어?
야, 간혹가다 음기 센 사람들이 이제 양기를 얻으려고 이런 것도
아니, 그런 게
너 설마 이거 지금 냄새 맡고.
아니라니까요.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닌데, 이게 뭐지?
그러니까 나는 좀 궁금한 게 수불알도 있는 돼지불알을 갖고 노는 이유는 뭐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야, 이거 수태지야.
그러니까 수태지지 암태지는 불알이 없으니까.
아, 우리한테 이걸로 뭐 소개해준 거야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지원이가 형한테 뭔가를 던진 거야. 지금 어떤 마음을 표시한 거지.
야, 얘기를 해 그러면.
아니, 선배님, 저는 아니에요.
어?
저도 취향 아니에요, 선배님.
얘 100% 얘 집에 가잖아? 돼지머리 해놓고 키스 연습하는 거야. <laughs> 너 돼지머리 해놓고 키스.
아니, 선배님이 근데 이게 불알인지 어떻게 아세요?
너가 지금 알고 얘기하는 눈빛이. 하하, 씨발.
아니 지원아, 근데 왜 계속 이거랑 성민이 형 거랑 비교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진짜 성공.
아니 지금 뭐 어느 것을 고를 거야?
아니,
야, 형 갔어, 형.
성민이 형 그 정도 안 돼.
야, 내가 쌍불알 맞불알인데 지금.
아니
야! 진짜 모자라, 맞지, 네가.
저는 이게 처음 봤는데요, 오늘?
무슨 소리야, 사랑스럽게 쳐다보고 있는데.
아니요, 언니!
뭘 언니야?
미진 언니가.
너 왜 탓 돌리려 그래 또?
아, 언니 탓하지 마. 왜 그러냐. 야, 돼지불알 공룡. 야, 돼지불알.
아니, 이게 뭐야? 안에 이상한 게 있잖아.
아니 왜 네가 하루 종일 만지고 싶다고 만들어 달라며.
아, 존나 토 나오네.
아니 네가 만들어 달라며 이거
야! 이거 왜 만드냐, 이런 거를.
아니, 내가 막 뽑았다며.
야, 아까처럼
뽀뽀한다고?
아니, 아니요, 저 이런 거.
야, 뽀뽀한대. 야, 해, 아버지.
아니요, 저 이런 거.
아, 해, 지금 아버지.
아예. 아니, 본 적도 없고.
아, 해, 뽀뽀해.
아, 딥 키스는 하지 마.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야, 구하고 들고 그런 거야.
어떻게 구했어?
뭘 어떻게 구해? 네가 구했지.
네가 구했잖아.
무슨 소리야?
우리 보고 돼지공룡 불알이래잖아, 계속.
아니 네가 이런 거 만지니까 그런 거 아니야.
선배님, 여기 두고 가도 돼요?
아, 어?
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